빛의 굴절과 반사의 법칙 이용해서
기존의 낚싯대들 자석으로 낚시하는 게 익숙하잖아요.
어, 깊은 바다는 햇빛이 투과가 안 되기 때문에 매우 어둡게 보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교과서라든지 아니면 주위에 뭐 거식이나 노유도 많이 나오긴 있지만 실험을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 게 없어서
실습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물이나 불, 전기 아니면 화학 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그래서 콘텐츠를 어, 생산해 프로젝트입니다. 가지 기술을
집게로 건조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이제 암기를 해야 되는데 암기하지 않고 쉽게 이렇게 에, 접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것들을 마치 자판기처럼 쌓아놓고 있다가 저 레버를 한번 돌리면은 쌓여있던 휴지가 내려와서
이게 삼 차원 공간에서 이거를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조수유라라고 합니다. 오늘 강연을 잠깐 짧게 맡게 되었고요.
관찰력이 뛰어나신 분이라고 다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기심을 갖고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는 이런 쉽지 않은 일을 이렇게 도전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진심으로 수상한 거에 대해서 축하드리고
어, 지난 사월부터 칠월까지 국립과천과학관에서 현장 접수도 받고 뭐 온라인상으로 홍보도 해서 아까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백삼십삼 개의 작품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작품을 완성하게 된 거를 정말 축하드립니다.
시상 순서는 장려상, 우수상, 최우수상, 그리고 영예의 대상 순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과학을 좋아했거든요. 어른이 된 후에는 이렇게 과학 관련된 만들기를 할 기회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제 작품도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고 다시 옛날 기억을 되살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주인초등학교의 이 학년 임채린입니다.
만드는 동안에도 참 즐거웠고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배터리 미러의 최현준.
이동환 입니다.
이수민입니다. 잘 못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최우수상까지 주셔가지고 정말 아 정말 무한한 영광입니다.
뭐 이것저것 다양한 뭐 쓰리디 프린터라든지 뭐 레이저 커팅기 이런 거를 원래 일상생활에서 접할 기회가 전혀 없는데 이번에 하면서 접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사용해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앞으로 또 이런 프로그램이 널리 알려져가지고 저희 같은 대학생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대한민국 대한민국에 이런 대회를 많이 이렇게 참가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이제 노벨상을 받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파이팅!
아, 발전되는 그날까지.
<laughs> 네, 이상입니다.